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학교 일 학년 독해죠. 지문 삼 번 같이 보도록 해요. 단어들 보시면요. pet, 애완동물, 그 다음 named, 이름 지어진이라고 써있죠? 잡아봅시다. 뭐라고 이름 지어진 쭉. name이 뭔데? 동사로 이름 짓다라는 뜻이 있어. 그래서 named 하면 이름 지어진이란 뜻이야. 그 다음 smart, one day, war, take A to B, 십칠 쪽, take A to B. 그 다음에 listen for, listen for, 귀를 기울이다. 됐죠? 쭉 잡아요. 그 다음에 ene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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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적군. 그 다음에 soldier, 그 다음에 last, 계속되다 잡고요. 그 다음 make a surprise attack, 기습 공격하다라고 되어 있지, 얘들아. 음. Surprise attack, surprise가 놀라운 일, attack은 공격, make 했대. 놀라운 공격을 했대. 됐어요? 그 다음에 medal, 그 다음에 thank, wear, 과거는 wore. 됐어요? 요 정도 잡을 수 있지, 얘들아? 음, 다 한 것 같아. 자, 그럼 본문 가자. 가자, 가자, 본문 가자. 음. 자, three. 이야기고요. 음, Albert Mar에 대한 거네. Albert Marr lived. 주어 동사 표시해달라 그랬지? 어, 살았었대요. 어, 어디에? 남아프리카에. 됐죠? 전치사부터 명사까지 날리는 거 기억나는 거죠? 살았었다 하니까 시제가 뭐야, 얘들아?
과거.
과거. 음, 그렇지. 됐어요. 자, he had a pet. 그가 가지고 있었어요. 어, 애완동물을, baboon이라는 애완동물을 가지고 있었는데, 얘들아, baboon이 뭐래?
개코원숭이.
음, 요거 표시 있지? 여기 아래 봤더니만 써있죠? 개코 원숭이. 여기 사진 보시면, 이렇게 실물, 음, Jackie and Mar 됐어요. 이렇게 생겼었대. 어, 그래서 baboon이라는 개코 원숭이를 애완동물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애완동물의 을를 하니까 목적어. 기억나요? 을를 가지고 있었다. named의 정체는 동사일까요? 동사인가? 한 문장에 동사 두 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음.
그쵸? 뜻이 뭐다? 이렇게 표시해가지고 앞에 있는 걸 뿅 꽂아주는 거야. 수식하는 거야. 왜? 이름 지어진이죠. 어, Jackie, Jackie라고 이름 지어진, 이름 지어진 그런 개코 원숭이를 가지고 있었대요. 파란색. 자, Jackie는 뭐였다? Very smart. 엄청 똑똑했죠. He often, 그가 종종 helped. 뭐 했어요? 뭐 했대요?
도와줬나?
도와줬어요. Mar를 도와줬대. Mar가 누구예요? Albert Mar는 사람이겠죠. 이대 가지고 있는 애완동물 누구? Jackie. Mar가 Jackie 이야기야. One day, 어느 날, 됐죠? 어느 날, Mar가 had to go, had to go. 이거 뜻이 뭐지, 얘들아? Had to go.
나.
그리고 위에 공간에다 써볼까? Had to 더하기 동사 원형.
이게 뭔 소리냐면 뭐뭐 해야만 했다. 뭐뭐 해야만 했었다야, 정확하게. 왜냐면 must 있죠, 조동사. must라고 하는 조동사의 과거 형태가 had to야. 그럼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원래 쓰는 거지요? 그럼 had to 뒤에 동원까지. 이해됐어? 그럼 갔어야만 했었대요. 어디로? 전쟁에. 됐어요? 음. 쌤이랑 하는 건 볼펜으로 쫙쫙 넣으면 되는 거야? 시연아, 볼펜으로. 응. 자, he took Jackie. 그가 took 했어, Jackie를 to the war. 이게 뭔 소리지? Take A to B. 아까 숙어로 본 건데 뜻이 뭐였지? Take A to B. 그러면 A를 B로 데려가다.
데려가다.
그치? 데려가다. took는 누구의 과거예요?
Take.
Take. 됐죠? 그래서 그가 제키를 이제 데려갔어. 근데 여기 보면 A에 빈칸 문장이 들어온 거죠. 이 문장 뭔지 오른쪽 페이지에 있으니까 다 살펴보죠. Monkeys can hear better than humans 라고 써 있어요. 어, 그러면 원숭이들은 can hear 이만큼 동사 맞죠? 들을 수 있어요. Better 뜻이 뭐더라?
사람들보다
더 잘. Than humans. Than은요, 뭐뭐보다 라는 전치사야. 전치사부터 명사까지 닫아서 날리는 거지. 그럼 요거는 사람. 원숭이는 사람보다 청력이 좋은가 봐요. 더 잘 들을 수 있게. 정답 일 번에 걸리는데 왜 그런지 살펴볼게요. 필기했으면 돌아갈게요. 음. 자, 여기 볼까? So, so, so가 뭐지 얘들아? 그래서 재키는 항상 went up, went up 올라갔다. 어디로? 키 큰 나무로 올라갔죠. To listen for the enemies. 뭐 하려고? 귀 기울여 듣기 위해서. 귀 기울여 듣기 위해서. 뭘 잘 들으러 나무 위로 높이 높이 올라갔을까? Enemies. 누구?
적.
그치? 그럼 적들의 소리를 잘 경청하려고 높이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so가 맞지? A에 들어온 문장이 얘들아 어떤 내용이었어요? 원숭이는 사람보다 청력이 좋아였죠. 이해돼? 그러니까 재키는 높이 높이 나무 위로 올라가서 적군의 소리를 듣는 역할을 했겠죠. 이해됐어? 그래서 정답이 여기인 거야. He showed. 그가 보여줬어요. Mar한테. 누구한테? 주인님이죠. 어, 주인한테 where they were. 뭘 보여줬지? Where they were.
그들이 어디 있는지.
옳지. 해석해보자. 이게 의문사죠. 어디였죠? 여기가 주어, 여기가 동사, 의주동. 됐어요. 의주동은 순서를 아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표시해보죠. 어, 그들이 어디에 있는지.
됐어요. This helped. 이것이 도와줬다. 뭐를? All of the soldiers. 누굴 도와줬어요? Soldier가 누구?
모든 모든 군인들.
옳지. 그 모든 군인들을 도와줄 수 있었어. So they loved Jackie. 그래서 그들은 재키를 엄청 사랑했죠. 여기서 they는 누구예요, 얘들아? 누가 재키를 좋아했대?
군인들.
오, 그치. 그럼 여기 모든 군인들 이렇게 잡아서 복수니까 they. 맞는 거죠. But, 하지만, 어, 갑자기 하지만. 여기까지 뭔가 평화롭고 되게 좋잖아. 근데 하지만이래. 어떤 내용이 나올까? 뭔가 슬픈 스토리가 나오겠죠? 그들의 행복이 did not last. 이거 동사인 거 이제 보였어요? 우리 열심히 공부한 일반 동사죠. 시제가 뭐야? 현재 과거? 그치. 과거인 게 이제 보였어, 얘들아. 오케이? 그러면 last의 뜻이 뭐였지, 얘들아?
시간.
여기선 동사니까 바로 끝나야 되잖아. 오른쪽에 뭐라고 써있어? Last.
계속되다.
옳지. 그러면 계속되지 못했어요. 됐어요? 계속되지 못했다. Long 하면 오래. 됐어요. 오래 계속되지 못했습니다. One day, 어느 날 적군이 made a surprise attack. 뭐 했대요?
기술.
음, 기습 공격을 했다라고 돼 있죠. 음, 기습 공격을 했어요. Sadly, 슬프게도 Jackie lost one leg. 재키가 뭐 했대?
한 달을 잃었다.
한쪽 다리를 잃었대요. 재키가 누구였지? 사람이야? 아니면 원숭이야?
원숭이.
그치? He couldn't work in the war. 그가 뜻이 뭐지? Couldn't work.
그가 일할 수 없.
그치? 일을 할 수 없었다. 얘들아, couldn't는 누구의 과거예요?
Can.
그치? 요거는 can의 과거. 그게 could예요. 원래 할 수 있다 말고 있었다. 근데 couldn't라고 써있지. 부정문이잖아요. 그쵸? 그럼 일할 수 없었다 라는 거겠지? 어디에서?
전쟁터에서.
그치. 됐어요. 자, Mar was sad. Mar는 그 원숭이의 주인이었죠. Mar라는 이 사람 엄청 슬펐겠죠. All the soldiers, 주어죠. 모들이 were sad.
슬 또한 슬.
그치, 또한 슬펐어요. Later, later. 나중에 음. The army, 군인이 줬어요. 뭐를?
제키.
재키한테 뭐를 줬어요?
훈장.
훈장을 줬죠. 어, 재키에게 훈장을 줬다. 어, 써보자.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나중에 배우겠지만 사형식 동사라는 거예요. 어, to thank him. 메달을 왜 줬다고요? To thank him.
뭐.
그치. 그에게 감사를 표하기 위해 줬다는 거죠. After the war, 전쟁 이후에 Jackie랑 Mar 이렇게 둘이서 went back home. 뭐 했대요? 집으로 돌아갔어요. They lived together. 그들은 together 함께, 어, 함께 같이 살았어요. 그리고 Jackie는 wore his medal every day. Jackie는 뭐 했다?
그의 메달을 착용.
음, 그의 메달을 every day 매일 착용했다.
매일.
누구의 과거?
뭐, 음, 일반 동사.
누구의 과거? Wear의 과거. 됐어요. 매일매일 착용하고 다녔대요. 하면서 Jackie and Mar 실존하는 스토리였다는 거지. 음, 됐죠? 자, 여기 아래에 문법 누가 등장했어요? 얘들아, 뭐뭐 하기 위해서 라고 써있죠? 이거 같이 배워봐요. 우리 to부정사라고 하는 걸 분명 배울 거예요. 어, 해석하는 방법을 배우는 건데요. 부사적 중에서 목적이라는 게 있어. 뭐뭐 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을 한대요. to부정사 어떻게 생겼대? to 더하기 동사원형. 표시할 수 있어요? to 더하기 동사원형. To 더하기 동사원형. 해석이 뭐다? 뭐뭐 하기 위해서 라고 써있죠. 문장 보고 도전해보자 얘들아. She came here. 그녀가 왔어요. 여기에. 됐어? 그녀가 여기에 왔어요. To meet Jerry. 뜻은?
제리를 만나기 위해.
옳지. 제리를 만나기 위해. 똑같은 거죠. 뭐에 대해서 써놓은 거야? 목적. 목적의 스토리를 쓸 때 앞에다가 to만 붙이면 뭐뭐 하기 위해서 라는 의미가 된대요. 얘들아 연습해보자. 가기 위해서. 영어로?
어,
가기 위해서.
To go.
To go. 그치? 먹기 위해서. To eat.
To eat.
응. 공부하기 위해서. To study.
To study.
좀 더 붙여보자. 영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To study English.
English study, study English.
Study English.
오케이. 뒤집는 거야. 알았지? 돌려봐. 다시 내가 점심을 먹기 위해서.
To eat lunch time.
To, to eat lunch.
Lunch.
혹은 to have lunch죠. 우리 밥 먹다는요. 그죠? 잘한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지미 갔어요. 어디로? 어디로?
파리를
파리로 갔어요. 뭐 하려고?
미술을 공부하기 위해.
미술을 공부하기 위해서. 뭔지 알 것 같아요. 이게 to부정사인 거야? 그럼 오른쪽에 있는 거 바로 풀어버리자 얘들아. 짠. 순서로 예쁘게 배열해달래. 얘들아 누가 일 등?
D
응. 그 다음 이 등?
C B.
그 다음 삼 등?
A.
A. <laughs> 그 다음에 사 등. 됐죠? 메달 받았죠? 그 다음에 돌아왔죠? 전쟁,
집에 돌아온다고 하는 거 아니었어요?
전쟁 이후로.
아,
<laughs> 됐죠? 그 다음에 이 번에 일 번 했고, 삼 번. 제키가 맡은 역할은?
제키가 맡은 역할은요.
뭐였지? 어, 어, 적군.
네.
적군의 소리를 듣고 위치에 알려주기.
근데 너무 단, 너무 단순하게 써버렸어요.
비슷하게 쓰면 돼요.
전쟁터에서 모든 군인들을 도왔다.
괜찮아. 응. 자, 배열 요거 잘하면 되죠. 궁금하다. 봐봐, 봐봐. 이거 선생님한테 뭘 알려줘야 되냐면 이 문장을 딱 한국말을 보고 to부정사가 어딘지를 찾아야 돼. 괄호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치면 좋을까? 한국말에.
네.
됐어? 이 부분이 to부정사지?
네.
나머지. We went 갔다.
We went
주어 동사 먼저 쓴 거 맞지? 이렇게? 어디에? 식당에.
to
여기다가 식당에를 쓰면 되겠죠? 그러면 to the restaurant 쓰고 난 다음에 식사하기 위해서가 제일 끝에. 이렇게. 그러면 to have dinner 된 것 같아요. 잘했어. 응. 그러면 얘들아 십칠 쪽 하단이랑 거기 십오 쪽이랑 십삼 쪽 하단에 words, words 이렇게 들어온 거 있잖아.
음.
요걸 외워 주셔야 되는 건데 단어.
뭘.
근데 여기에 보시면 책 앞에 너희도 요거 있죠? 미니 단어장. 응, 미니 단어장 있어. 요걸로 외울 수 있단다. 근데 이거 되게 귀여워. 열어봐봐. 미니 단어장. <laughs> 아, 잘 찢어. 아, 나 진짜. 왜 내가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니야. 여기서 복구가 안 돼, 지금. 어떻게 하면 좋아?
와.
어, 이거 어떻게 하면 좋니?
완전 찢어.
내가 해줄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따 테이프 붙이자.
네.
자르면 되니까. 잘라봐봐. 여기 되게 웃긴 게 있어.
블로그.
<laughs> 선생님이 할까? 응. 자른 다음에 가위로 자르면 돼.
음.
응. 오, 점선을 따라서 이미 적었어? 이거대로 될까? 과연? 내 생각엔 그냥 이렇게 하고 점선을 따라서 자르면 돼. 그치? 응. 그리고 이따 가위로 자르면 되지. 오, 잘했어. 어, 우리 뒤에 어디? <laughs> 오케이. 얘들아, 열어봐봐. 이거 열면 여기 읽는 방법이 써있다? 너무 웃기지 않니? <laughs> 어, 읽는 방법이 한국말로 써있어. 첫 번째가 뭐래? 얘들아, 맞춰봐. 어, 어, clothes. <laughs> 뭐뭐도 또한 either. <laughs> 이렇게. 그 다음에 인기 있는 뭐래?
Popular.
Popular. 그 다음에 뭐뭐에 따르면 according to. 여기 지금 점 찍힌 거는 강세야, 강세. 그러니까 according to 이렇게 study 이렇게 올리면 되는 거야.
점 찍힌 거는 그냥 세게 아, 이렇게 올리면.
어, 어. 뭔지 알겠어, 얘들아?
네.
음, 요걸로 해가지고 외우셔야 되는데 어디까지? 유닛 일이니까 삼 쪽.
네.
쪽수 아래 써있지? 일 쪽, 이 쪽, 삼 쪽.
단어를 외우는 건가요? 아니면 발음을 외우는 건가요?
어, 그러니까 영어 보고 다 해야지. 일단 영어 보고 뜻 쓸 수 있어야 되고, 뜻 보고 영어 쓸 수 있어야 되고. 뭔지 알겠지? 근데 이거 이제 잃어버리면 안 돼. 포인트가 이걸 책에서 뗀 순간 애들이 다 잃어버리더라. <laughs> 아니, 물론 어, 아닌 친구들도 있지만요. 잊지 말고 이거 챙겨서 댕겨야 되는 거야, 얘들아.
책에서 뽑아.
그렇지. <laughs>